자, 고추 한번 볼까? 보자. 아유, 새순도 잘 나고 있고. 앞으로 병 안 걸리게 내가 잘 관리해 줄게.
귀농 삼 년차 초보농부 근옥 씨의 오이맛 고추 농장.
물 주고 있었나? 물 줬나?
아, 맞다. 물 안 줬다.
물도 제때 주고 이래야 되지 뭐.
고맙습니다. 아, 깜빡했다. 큰일 날 뻔했다.
고추도 이렇게 감다가 옆에 찡긴 것도 빼주고. 농사 짓는 게 이게 수월한 게 아니다 이거.
그래도 이 정도면 잘 키우고 있는 거 아이가?
잘하고 있는데 아이 그냥 아줌마는 더 배워야 된다.
이웃 화순 아주머니는 근옥 씨의 농사 선생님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
아이고, 저걸 손봐야 되는데. 아, 저 어찌해야 되노 도대체. 그냥 볼라질 것 같은데.
오래된 하우스에 결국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그대로 둘 수는 없으니 임시방편이라도 손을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여기였던 것 같은데.
노후된 하우스라 군데군데 고장도 많고 손이 많이 가지만 지금은 자금이 여의치 않아 조금씩 고쳐가며 쓸 수밖에 없는 상황.
에이씨.
다행히 근옥 씨는 공구를 다루는 솜씨가 좋습니다.
그렇지. Yes. 아, 빨리 끝나고 가자 좀 제발. 쪼고 쪼고 여기서 돌리고 차차차
봉과 분리된 천막을 잘 고정시켜 보는데요.
이렇게 돌려주고 편하게. 아유, 이제 확인해 봐야 되겠다.
과연 작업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걸까요?
얼마나 잘 됐을까?
무리 없이 잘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오, 앞에는 잘 올라가네.
뒤쪽은 올라가는 천막이 더 엉망입니다.
조금 아쉽긴 한데 혼자서 안 되겠다. 아니, 저거 한번 봐주이소. 내가 저 뜨는 거야. 어찌 뜨는지만 알려주지.
내가 어째 하는데?
저 보이소. 요거는 잡았어.
저 중간에 저거를 갖다 잡아라. 중간에 저, 저거 안 잡으면 안 된다.
이런 작업엔 화순 아주머니의 남편 정수 아저씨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말 잘 들을게.
이래 매는 거는 백날 떠도 안 된다. 볼트로 해갖고 딱, 딱딱 떠야 되지. 그래야 피복이 같이 말리 올라가지, 이 사람아.
근옥 씨가 작업을 잘못한 모양입니다.
아까 했던 작업을 다시 원상복구시키는 아저씨.
자, 이거 바로 쑤시.
천막을 봉에 그냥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봉에 부착된 볼트 구멍에 고정시켜야 되는 건데요. 그래야 천막이 봉을 따라 말려 올라갑니다.
요, 요, 요래 쑤시 봐.
손 조심, 손 조심해서. 이거 뚫을까?
아, 이거, 그냥 쑤시라. 아, 그래가지고 철삼 내봐라.
아까 근옥 씨가 했던 방법과는 완전히 다르네요.
응. 어, 그러면.
아직은 농사도 하우스 시설도 화순 아주머니 부부 없인 되는 게 없습니다.
아우, 아우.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예!
겨울에는 하우스를 닫지 못하면 농작물을 한순간에 다 잃을 수도 있습니다.
잘 되네. 식이네. 와, 역시. 대단해, 대단해. 잘 되네, 잘 돼!
도움이 필요할 때면 나타나는 화순 아주머니 부부는 근옥 씨의 슈퍼맨입니다.
아유, 아재 덕분에 지금 다 끝냈다, 이거. 내가 할 때는 안 되더만은, 어이구, 아재가 함께 하다가 잘 되네, 이거.
그날 저녁, 일부러 시내에 나와 치킨집을 찾은 근옥 씨.
안녕하세요. 옛날 통닭 두 마리 하고요. 어, 모래집 하나 해주세요.
근옥 씨네 하우스까지는 배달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아재랑 아지매 때문에 했으니까 뭐 좋아하시는 거 하나 사드려야지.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많이 파십시오.
화순 아주머니 부부는 하우스에서 생활하는데요.
아지매 닭 사왔어요. 아유, 어디서 고생하셨어요.
안 먹나?
아유, 오늘 진짜.
바쁜 시기 오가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랍니다.
그래, 그제.
아유, 다리하나도 있어.
나는 내가 그냥 그자 참자 네가 하려는 그 의욕은 참 진짜 내가 자 내가 높이 산다고.
그래서 내가 그거 내고 내가 또 치킨 사와갖고 또 이렇게 한잔 한다 아닙니까?
매도. <laughs> 음. 그냥 말다.
네, 많이, 많이 드세요.
이렇게 보낸 시간이 벌써 이 년.
그래, 참 진짜 촌에서는 그자 하는데 지금
근옥 씨와 화순 아주머니는 가족 같은 사이가 됐습니다.
농민들은 그자 서로가 다 잘 되고 경기가 좋고 금을 다 같이 잘 받아야 된다. 근데 특히 온실 하우스 이웃은 있지. 옆집에 농사가 안 되면은 마음을 아파 생각해야 되고.
아재도 아들 긋고 나는 자식 긋고 나도 네가 아재가 무슨 소리를 해도 이해를 하고.
이해하지?
그럼.
다 알지?
혼자 귀농한 근옥 씨에겐 선물 같은 분들입니다. 다음 날, 근옥 씨에게는 특별한 꿈을 담은 또 다른 하우스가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농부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이고, 여기 이제 난리다 난리라. 언제 저걸 다 쳐놔.
바로 백향과입니다. 백 가지 향이 난다고 해서 백향과라 불리는 이 과일은 호주 워킹홀리데이 때 근옥 씨가 한눈에 반해버린 작물입니다.
넌 언제, 넌 언제 좀 익을래? 아, 다 익, 저 살살 색깔이 바뀌어가네. 그리고 보자, 떨어진 애들은. 어이구, 그래도 저기는 자리가 떨어진 게 몇 개 있네.
올해 첫 수확입니다.
보자, 드디어 첫 수확을 한번 해봅시다. 어이구.
백향과는 보라색으로 익으면서 저절로 떨어진 것을 수확합니다.
아, 자,
잘 익은 백향과는 향도 짙어지는데요.
아, 아, 향 좋다.
실온에서 후숙하면 단맛이 더 강해집니다.
아이고, <laughs> 이리, 아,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제일 큰 건데.
그런데 채 익지 않은 열매가 곳곳에 떨어져 있는데요.
아유, 얘처럼 잘 익고 떨어지면 얼마나 좋아. 사이즈 봐라, 진짜. 아, 눈물 난다. 왜 안 익었어? 어. 아, 이쪽은 다 그렇네. 왜 그러지?
첫 술에 배부를 순 없겠죠.
아, 그래, 첫 수확인데 모아놓으니까 애법 양은 나오네.
이 수확의 기쁨을 나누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아유. 아이고, 대봐라.
어.
아줌마 어디입니까?
여 옆에 아줌마 오시래.
잠깐만 와보이소. 어, 아줌마 빨리 오이소.
많이 따놨네.
아유, 과일 한번 보이소. 아, 첫 수확이다. 추악 수확인데, 이봐라.
이 파란 이거는 말로 땄네 이거 이거.
이게 지가 떨어진 기지, 뭐. 이거 한번 보이소. 와.
이 색깔 좋고 잘 익었네.
색깔 좋지, 맞지?
응.
향이 안 맡아 보이소. 겨울 게 더 진한 것 같다. 여름보다, 맞지?
이거 잘 익었다, 야.
어이구야, 색, 색깔 봐라.
응, 잘.
자기야.
화순 아주머니도 근옥 씨 덕분에 처음 먹어본 과일입니다.
숟가락, 숟가락. 겨울인데도 다네, 이거는. 예.
많이 안 시다.
보니까.
응.
내가 이번에 좀 많이 넣었다. 자, 작년 거는 엄청 씻다, 이거. 색깔이 근데 좀 진하다. 진한 게, 와, 진짜 맛있게 보이네, 진짜.
이래, 이래 돼야 돼, 맛이.
어, 맛있게 보이네.
니도 출세했다, 이거 이 농사 짓는 머리.
내가 출세, 아침에 출세했지.
내가?
우대 저거 한번 먹어볼게요, 예.
맞다, 맞다.
그래, 옆에 총각이, 그래, 옆에 총각이 와갖고 딱 이게 함께 나가 아침에도 이런 거 먹고 막.
응, 니 아이마 이거 물 맛도 못 보지.
그 어디, 어디 가갖고 또 친구들한테도 자랑도 하고, 이런, 내는 이런 거 알도 먹어봤는데 이게 먹어봤나? 이렇게 뭐 자랑도 하고. 그래요. 아니, 출, 아침에 출세했지, 뭐.
그런데 이 아직 맛은 봐주면은 저 아래 저 엉망이다. 이거 좀 가위 들고 저 순도 좀 추리고 관리를 해라. 아이고, 니 농사 짓는 이거 맛은 아직 봐가지고 좋지만은 니 관리 안 하고 이래놔면 아직 보기 싫다.
해야지, 해야지. 바쁘다.
이 안 들어온다. 이.
저걸 내 혼자서 어찌 다 하냐, 저 봐라, 지금.
아, 아줌마 도와줄게. 가서.
아, 갑시다. 아이, 그럼 좋지. 아이고, 좋다.
저,
갑시다, 갑시다.
엉망인 하우스를 그냥 두고 볼 화순 아주머니가 아니죠.
어떻게 하면 돼?
요, 과일 달려있는 게 있다, 아닙니까?
어, 어.
요거 말고, 안 달린 게 이런 거 다 잘라내면 돼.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요, 요 위에 줄기에 난 거는, 이 난 거는 이거는 완전 필요 없거든.
어.
그러니까 완전 밑에까지 이렇게 떼내 빼고.
음, 음. 이, 이거는 밑에 이리 자르고, 이리 잘라보자.
그렇죠. 예, 그건 자르고.
이래 하면 되겠네.
그래.
별거 아니네, 그래.
아, 별거 아니지.
음, 하면 되겠다.
과일만 놔두고 다 자르면 돼.
음.
고추 수확에 신경 쓴다고 잠시 방치한 사이 하우스가 정글이 됐습니다.
요런 거 그냥 자르면 돼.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아줌 일당 많이 주라.
아유, 오늘 일단 또 더하게 드려야 되겠다. 아따. 야, 떨어진 거.
어이구, 니 어째 이리 성나났노, 야, 야. 이. 어이구, 아줌, 아줌 같으면, 아줌 같으면 밤에 일한, 잠 안 자고 한다.
고, 고추한다고 그랬지. 괜찮아.
내년부터 농사 지으면 이런 식으로 하지 마라, 제발.
그래야지. 그래도 이거는 그거다, 이가 봐라. 쪼그리 앉아서 안 하니까 나 좀 숨을 치야.
아이고, 나 못하겠다.
서서 하는 게 힘들어, 아침에.
어이구, 엉켜가지고.
<laughs> 길이 잡으면 안 됩니다.
야, 야, 어이.
나오는 길은 알지?
그 불 아래 들어앉아도 찾아온다.
<laughs> 아니, 아니, 그 봐라.
뭔 그런 걱정을 다 하네.
안 보이, 보이지가 않는다, 보이지가 않아. 정글이라서.
일손 빠른 아주머니 덕에 일 속도도 빨라집니다.
아이고, 이, 이래라도 해놔놨기는 이봐라. 골이 헌하고 막 속 시원하다.
그래. 벽도 잘 들어가네, 또, 또.
에휴.
아이고, 아침에 됐고요. 내가 많이 줄었다, 야.
내일 또 시간 있으면 내가 도와줄게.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침에.
햇살과 함께 백향과도 잘 익어가겠죠.
아, 오늘 고생했어요. 내가 오늘 아침에 오늘 일당 주러 왔다, 일당.
내 줄 게 있는가 봐.
일당 줘야지, 일당. 많이 주려고 했는데 아침에 잘라먹은 게 있어서 내가
됐어, 됐어.
더, 더 있어, 더.
안 됐어, 됐어, 됐어.
더, 더 줄 거야.
한 개만.
한 개 더 줄 거야.
어. 오늘 상디 온다 했어. 어?
그럼 주문이소.
어.
갑니다.
내일 일찍 온나?
아, 예, 알았어요.
아직 판매를 하지 않은 백향과는 동네 어르신들과 나눠 먹는데요. 오늘은 일찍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드디어 하루가 끝났다.
지친 근옥 씨를 기다렸다는 듯이 반갑게 맞아주는 반려견 벤.
야꾸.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벤은 지인이 키우다 사정이 생겨 파양하려던 것을 근옥 씨가 데려왔습니다.
Yes. 우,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산책 가자. 가자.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은 한 일이 끝난 저녁엔 같이 산책을 하는데요.
들어갈까?
귀농을 하면서 계획했던 일 중 하나가 바로 반려견을 키우는 것이었습니다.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나. 야, 야.
직장을 다닐 땐 시간과 공간적 문제 때문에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으아. 으아.
벤 덕분에 동네 이웃들과도 많이 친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갔다 오는 거야?
꽁디고 왔습니다. 아이고, 인사드려야지, 인사. 일로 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식사는 하셨습니까? <laughs>
나는, 나는 밥 먹고, 그럼 밥 먹었어?
아니요, 아니, 이제 이거 산책시키고 음. 이제 밥 먹어야지. 어, 저 가보겠습니다. 예, 예. 다음에 또 밥 먹으러 올게요.
예, 알았습니다.
예. 네.
안녕히 가십시오.
요, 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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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밥.
처음엔 하우스에서 지내던 근옥 씨가 집을 빨리 구한 이유도 벤 때문인데요. 농작물 때문에 하우스에 벤을 둘 수 없었습니다.
먹어.
월세 십만 원에 아직은 고칠 것이 많은 집이지만 큰 불만 없이 지내고 있는데요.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생각지 못한 문제는 집에서도 발생합니다.
아휴, 이거 설거지도 해야 되는데 지금 물이 나와야 뭐 하지. 아직도 안 되나 이거.
수도관이 얼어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럴 줄 알고 햇반을 사놨지 뭐. 햇반. 아이고, 아이고, 내 햇반. 아이고, 이거 하나 먹어야 되겠다. 두 개만 먹어야 돼. 햇반 하나, 한 개는 안 돼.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인스턴트로 끼니를 때울 때가 많은데요.
그래도 처음보단 많이 나아졌습니다.
농막에 있을 때는 맨날 사 먹거나 뭐 라면으로 때웠는데 그래도 지, 집이라고 여기 오니까 매- 이렇게 해물 수도 있고 좋네.
처음 귀농했을 때는 하우스에서 지냈습니다. 젊을 때 고생은 사서 한다고 스스로 위로하며 앞만 보며 걷고 있습니다.
또 그래.
틈틈이 영상도 찾아보며 공부도 하는데요.
응, 내가 대박이었는데. 많지. 과일은 많지.
근옥 씨의 꿈은 백향과 농사를 크게 키우는 것입니다.
에이, 맛있는데.
이천 년대 초반부터 우리나라에서 재배하기 시작한 백향과는 신소득 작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와, 시스템 봐라. 어마어마하네. 와, 엄청 크게 하네. 어, 나도 조만간에 따라잡아야 되겠다, 저 사람을. 딱 내 목표다, 내 목표.
오늘도 근옥 씨는 꿈을 키워갑니다.
에스비 미네랄, 고추, 뿌리 활착, 약과 방지, 수확 증대, 사과, 당도, 비대, 착색, 인삼, 생리장애 해소, 무게 증대, 배추, 뿌리 활착, 잎이 두꺼워짐, 수도작, 도복 방지, 미질 향상, 수확 증대, 에스비 미네랄.
다음 날 근옥 씨가 이웃 하우스를 찾았습니다.
아유, 다 찾아가네, 이제.
오이 농사를 짓던 이웃 어르신의 하우스 정리를 도와드리러 왔는데요. 평생 짓던 농사를 정리하고 하우스를 떠난답니다.
요거 어디 놔둬야 바로 앞에.
젊은 청년이 귀농해 고생한다며 근옥 씨를 반겨주고 손자처럼 잘 챙겨주던 분들이었습니다.
이씨야. 아유, 좋으시겠다, 이제 하우스 안에서. 이제는 일도 안 하고, 이제 몸도 안 좋은데 일 안 하고 놀 수 있다, 이가 이제. 경로당 놀러 가고 뭐 이러면 되지, 뭐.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한다고.
에이,
아따, 그래도 뭐 이제 정년 퇴임하네. 이제 딱 이제 하우스는 잡았고, 이제.
너무 시킨 대로 해가 안 되고 네 알아서 네가 직접 해 나가야 되지. 너무 시킨 대로 해가지고 말 잘 안, 어, 뭐고 잘 안 되면 그 사람도 시킨 사람도 골치 아프고.
하다가 내가 또, 저 벌어갖고 나중에 다 내가 사, 사갖고 또 내가 크게 할게. <laughs> 알겠습니다.
이 세대에는 맨날 자꾸 일 안 하고요. 어디 다니노?
아니 저 오전 일로 지금
뭐?
<laughs> 아니지, 막
차 아래 그저
할아버지의 하우스는 화순 아주머니가
빨리.
그거 쓰르기는데 가보라 일부러
샀습니다.
손겠다, 다 뭐 고치고 짓고 고치고 싹 다 했었겠는데.
내가 먼저
그래, 손 안 대는 데가 어딨노?
이제 떠날 경에는 한두가지 마음은 뻔하게 하고 싶은데 우리 마누라가 다리가 아파 못 하는 게 아들도 못 하고 해서 그래서 마시라는 게지.
마음은
마음 계약은 팔십까지 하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그만 이래 돼버렸다.
총각도 이제 못 보고 보고 싶어 자꾸.
아니, 남지, 뭐, 내가 남지 사는데 왔다 갔다 하면 보지, 뭐.
여 나라
멀, 먼 것도 아니고, 뭐, 차 타면 뭐 한 오 분, 십 분이면 오는데, 뭐.
한 번씩 어디서?
그래 오야지 뭐 서보 조마도 보고 뭐 그래 커피도 한잔 먹고 하지.
응. 지나 지나감이 오미감이 어디서?
그동안 커피 얻어먹은 게 있는데, 지금.
이 하우스를 우리가 샀기 때문에 농사가 잘 지지만 커피가 한 잔 주고 두 잔 주고 석 잔 주고 넉 잔 주고 또 니를 가있지 또 다 발라봐.
시간이 되면 떠나고 떠난 자리는 누군가 채우고 그 또한 자연의 섭리겠죠. 그날 저녁 깨끗하게 차려입은 근옥 씨가 외출에 나섰습니다.
아, 따, 오늘 또 저녁 땡겨 춥네.
오랜만에 삼천포에 있는 부모님 집에 가는 길인데요.
맛있는 거 많이 해놨으면 좋겠다. 아, 오랜만에 집밥이 그립네, 진짜.
깔끔하게 보이려고 더 신경을 씁니다. 어부인 아버지는 근옥 씨의 귀농을 반대했지만 이제는 수확한 농작물을 지인들에게 판매까지 해주며 적극적으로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고추하고 오이하고.
거리가 멀진 않지만 바빠서 자주 오진 못하는데요.
좋았어요. 예. 이건, 이건 딴 거.
와, 뭐 고추가.
위에 거는 내가 좀 꼬부장하고 좀 그기고, 신문지 밑에 거는 또 좋은, 그, 그나마 남은 게거든. 예.
와, 이거 언제 다 먹노?
들어가 있어. 예. 팔은 걔 안에 깁스 풀어도 되나?
혼자 사는 아들이 제대로 밥이나 해먹고 사는지 걱정이 많은 어머니는
깁스하고 오면 되지.
근옥 씨 온다는 소식에 한상 가득 솜씨를 발휘했습니다.
밥솥 이거 이제 안 써, 안, 안 되나, 얘? 작은 거 주세요, 작은 거. 맛있겠다요.
좀 어떻노? 그, 과일 좀 나오나?
과일은 아직 안 익었고.
음,
팔은 좀 괜찮나요?
아?
팔.
아니, 근데 식사 보러 가까이 가.
아, 실방을 뽑았나, 이제.
응, 식사?
또 감자도 심었다고?
음, 맛있네. 어?
감자도.
감자 심고.
<laughs> 혼자서 어떻게 다 학교?
무, 뭐, 어려 산다, 뭐.
혼자 할 거를 둘이서 같이 하면 빨리도 되고 일도 좀 작게 작게 저기 되고 하니까네 좀 덜 피곤해. 그래서 내가 엄마가 자꾸 결혼을 좀 했으면 할 저기래.
아이고. 결혼해갖고 아저씨 데리고 오면 내가 밥해 미어야 될 판이다, 지.
뭐야?
왜?
요새 요리, 요리하는, 잘하는 사람 없다, 이거. 내보다, 내보다 잘하겠나.
<laughs>
없는 돈에 대학교 좀 보내가지고 사람 그럴 줄 알았으면 국민 고등학교만 보내고 말았을 낀데 싶은 생각도 <laughs> 내가 진짜 다 그렇더라.
아니 그래 차라리 고등학교 가시면 나시면은 십 년 동안 돈을 벌어도 많이 벌었지.
고등학교를 갔으면은 그렇지.
잘, 지금까지 잘해왔으면 앞으로 또 잘할 낀데, 뭔가 안 덥고.
그래.
그래.
이왕 고생하는 거 고생 길로 들어서시니까 열심히 하고, 어, 열심히 하고 뭐 뭐 이제는 이제는 돌이킬 수가 없어.
인자 못 잡히고.
이제 한번 들어섰기 때문에 죽게 아니면 살기로 해야 돼.
그래.
그래가 제발 어디 댕길 때 어?
거짓말 하지 마이소. 네.
근옥 씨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기 위해, 부모님께 실망드리지 않기 위해 매일 최선을 다해 땅을 일구겠다고 다짐합니다.
내주하자. 몸에 빠지거든.
말끔하, 말끔하나 안 하나.
오일장이 선 날, 추위도 잠시 수그러들었습니다. 장보러 들러도 좋고 구경하기에도 좋은데요. 오일장엔 흥이 가득합니다.
어따 사람 많다.
근옥 씨도 화순 아주머니와 함께 오랜만에 오일장을 찾았습니다.
남지 사람 다 온 것 같다, 얘.
대목장도 아닌데 이름 맞네.
그래, 사람 엄청 많네. 저 맛있다, 저. 요, 요 오뎅 맛있더라.
이곳에 오면 꼭 찾는 근옥 씨의 맛집.
몇 학인데 긴 거, 짧은 거.
이거 다섯 개만 더 있어, 그럼.
맛봐도 돼야. 어? 드셔보이소.
안 물란다.
아이고, 하나 드셔보이소. 빨리, 빨리, 빨리 하나 드셔보이소. 자.
어딜 가나 티격태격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습니다.
<laughs> 그거, 그거 빼고 먹어야지.
그게 두 사람만의 애정 표현인가 봅니다.
음. 주에서 내주고 갈게.
이거 한번 들고 갈라.
걔 안다, 걔.
이번엔 옷가게에 들렀는데요.
한번, 한번 입어보이소. 이거 따지겠구만. 도시 아줌마들 보면 이런 거 많이 입는다, 이거.
뭐 땡이? 그냥 이거.
근옥 씨 성화에 못 이기는 척 코트를 입어보는 화순 아주머니.
어이구야. <laughs>
밑에 바지가 안 어울린다.
그래, 그거는, 그건 나중에 맞지.
화순 아주머니 마음에 든 모양인데요.
시골 사람, 시골 사람인지 모르겠다. 이게 얼마예요?
요거 밍크 십오만 원이에요.
어이구.
그 백팔십 가면 백만 원 넘는 거.
그렇지, 그건, 그건 그렇지.
생각보다 비싼 가격.
음.
다음에 이번에는 파이고.
자, 한번 잘 둘러보고 올게, 일단은 보고. 아이고, 어차피 뭐 놀러 갈 때, 뭐, 뭐 어디 갈 때, 뭐.
사실 근옥 씨가 오늘 장에 같이 온 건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저 판에 저 한 가봅시다. 옷.
아니, 왜?
잘 때 입는 바
잘 때, 잘 때 입는 바지 하나 사줄게. 자.
안 할기다.
이거 하나 입어봐라.
이 아줌 그 입고 안 잔다.
아, 이거, 이거, 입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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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라. 입어라. 잘 때, 잘, 잘 때 따시게 저런 게 하나 입고 잠지.
이, 이, 이런 거 한 개 살란다.
뭐 살 낀데, 뭐.
바람 안 들어오고
이 여자들 여자들 입는 게
고마운 화순 아주머니한테 선물을 하려는 겁니다.
여자 남자 공용이고 그거 아줌마 딱 취소.
뭐, 이거, 아니면 뭐, 분홍색 사야 되는 거 아이가?
분홍색이 없다.
분홍은 하나 입어서 말라고.
아니면 그런 거 좋아하는 게 그렇지.
아니 그 아니 까만 것도 입는다.
자, 아니면 이거, 이거 하나 입으이소.
요것도 한 한참 큰 거.
이거 어떤데, 이거, 이거.
응, 그거 오천 원.
어, 이거. 아, 아재랑 같이 내가 커플로 사줄게.
니 사주도 말도 몰라 나.
아재, 아재 거랑 같이 입어라.
이거 이거
이거 아재랑 같이 입어보.
형편 뻔히 아는 화순 아주머니가 그냥 받을 리 없습니다.
아, 성의가 안 고맙나 아줌마.
어, 사, 샀어요.
예, 바지
아, 내가 계산,
아니 바지 우리
바지를 제
바지, 아니, 바지하고 양말하고 같이 사주라 했다.
아니 아니 두 사이 양말.
그래, 내가 양말 아버지서, 아버지서, 양말 아버지서.
아버지 그걸 하고 또 아줌마 거 하고.
요거 있고, 요도 있고.
포기하지 않는 근옥 씨 고집에 양말 하나 골라보는데요.
응.
또 뭐 있노? 저 있네, 요 아줌이 좋아하는 게 근데.
에이 이런 거 안 신는다.
어느 나은데, 그래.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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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그랬어.
그건 내 양 사줄게.
아이고 아줌마 아들 참 좋다.
아, 아이 아들 아닙니다.
예.
우리 하우스를 귀농해 사가지고 양말 이거 사 나는 필요 없네 사주는.
어, 그래. 아, 아이고, 예.
아유, 그, 뭐, 겨울에 따시게 신어야 될 거 아닙니까?
감사하고 좋네, 예. 예, 따시기 잘 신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갑시다.
화순 아주머니가 있어 초보농부 근옥 씨는 혼자여도 외롭지 않습니다.
예, 많이 파세요.